56. 특별히 괜찮은 세상은 따로 없다. 코로나 기후위기, 지구적으로 급속한 변화가 이뤄지고 있다. 이런 세상의 실상을 불교에서는 삼계화택이라고 정의했다. 세상을 거친 파도에 비유하기도 한다. 늘상 파도가 우리 삶을 흔들고, 거친 풍파 속에서 살아야 한다. 불난 집에서, 거친 풍파 속에서 살아야 하는 게 인생이고 세상이다. 그렇지 않은 특별히 좋은 세상이 어디 따로 있다고 생각하고, 움켜쥐어야 한다는 생각이 괴로움을 낳는다. 그런 세상은 없다.